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은 정말 성령 충만하구나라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서도 하나님의 향기가 풍겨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들의 말을 들으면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오래 다녔고 성경 지식도 많지만 왠지 성령 충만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성품보다는 인간적인 모습만 보입니다. 때로는 오히려 상처를 주거나 부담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성령 충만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향기를 풍길 수 있을까요? 성경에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말투와 행동, 태도와 반응에서 나타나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보면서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열 가지 특징을 통해 진정한 성령 충만이 무엇인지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는 비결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말의 권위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말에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그들이 말할 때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목소리가 크거나 화려한 언변 때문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들의 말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고 예수님에 대해 기록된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말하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권위가 있습니다. 이런 권위는 세상적인 지위나 학벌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령님의 기름 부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력이 높지 않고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이라도 성령 충만할 때는 놀라운 권위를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들이 예수와 함께 있던 것도 알고라고 기록된 것처럼 학문이 없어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파고듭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게 말해도 듣는 사람의 양심을 찌르고 변화를 일으킵니다. 정죄하지 않으면서도 회개를 이끌어내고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만듭니다. 한 전도사님은 특별한 설교 기술을 배운 적이 없었지만 성령 충만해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이 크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화려한 수사나 논리적 구성보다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으로 말씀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 전도사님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이 있었다고 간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를 통해 회개하고 신앙이 성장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내적 평안을 유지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과도하게 흥분하지 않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평강은 모든 지각에 뛰어납니다. 이런 평안은 체념이나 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나오는 적극적인 평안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업가는 갑작스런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업이 거의 중단되었고 직원들 월급도 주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거나 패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욱 깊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직원들 앞에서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을 잘 견뎌냅시다라고 말하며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의 평안한 모습을 본 직원들도 동요하지 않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나갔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겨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입에서는 생명의 말씀이 나옵니다. 비판이나 정죄의 말이 아니라 격려와 위로의 말, 희망과 사랑의 말이 나옵니다.
같은 상황을 보고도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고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덕을 세우는 말을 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장점을 먼저 봅니다. 단점이나 부족함보다는 가능성과 잠재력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과 대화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용기가 납니다. 또한 그들의 말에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단순히 달콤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정말 필요한 말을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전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때에 맞는 말은 매우 귀한 것입니다. 한 교사는 문제 학생들을 지도할 때 항상 그들의 가능성을 먼저 보고 격려했습니다. 다른 교사들은 그 학생들을 문제아라고 부르며 포기했지만 그 교사는 너는 분명히 특별한 재능이 있어. 그것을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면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격려했습니다. 처음에는 학생들이 믿지 않았지만 계속된 격려와 관심을 받으면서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그 교사의 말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었다고 간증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감사와 찬양이 습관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물론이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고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자연스럽게 찬양과 감사가 흘러나옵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감사와 찬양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 충만한 삶의 특징은 찬양과 감사입니다.
한 간병인은 치매 환자들을 돌보는 일을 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밝은 모습으로 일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소중한 어르신들을 돌볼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항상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본 동료들과 환자 가족들이 큰 감동을 받았고 여러 사람들이 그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고 간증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기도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시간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대화 중에서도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해요 같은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가 삶의 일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는 형식적이지 않습니다. 진심이 담겨 있고 상대방의 필요를 위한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 같은 확신이 생깁니다. 한 집사님은 누구를 만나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분을 축복해 주실 거예요 라고 자연스럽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 진심을 알게 되었고 실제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면서 그 집사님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기도의 능력을 체험했다고 간증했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남을 섬기는 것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섬김을 짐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섬길 기회가 생기면 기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꺼려하는 일도 자원해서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는 것을 특권으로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에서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섬김이 진정한 위대함입니다. 이들의 섬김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섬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던 것처럼 진정한 사랑에서 나오는 섬김입니다. 한 권사님은 교회 화장실 청소를 십 년 넘게 맡아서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꺼려하는 일이었지만 그는 항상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항상 말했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본 성도들이 큰 감동을 받았고 점차 많은 사람들이 교회 청소에 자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권사님의 섬김이 교회 전체의 섬김의 문화를 만들어냈다고 간증했습니다. 일곱 번째 특징은 죄에 대한 민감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죄에 대해 매우 민감합니다. 작은 죄라도 마음의 찔림을 느끼고 즉시 회개합니다. 양심이 살아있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통회하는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민감함이 그들을 우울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즉시 회개하고 용서받는 기쁨을 누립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실수했을 때는 빨리 회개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한 직장인은 작은 거짓말이나 과장도 양심에 걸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정도는 괜찮다고 했지만 그는 그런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려고 노력했고 실수했을 때는 즉시 사과하고 바로잡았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본 동료들이 신뢰하게 되었고 회사에서도 가장 믿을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여덟 번째 특징은 지혜로운 조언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들었을 때 성령님의 지혜로 조언해 줍니다. 인간적인 판단이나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성경적 원리에 따라 조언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육 절에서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성에서 나온 것이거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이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때로는 아픈 조언도 사랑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들의 조언은 듣는 사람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됩니다. 추상적이거나 이론적인 조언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조언입니다. 그리고 그 조언을 따를 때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목사님은 성도들이 상담을 요청할 때마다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며 조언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에만 의존하지 않고 각 상황에 맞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 결과 성도들이 그의 조언을 따를 때 실제로 문제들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혼 문제, 자녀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등 다양한 영역에서 성도들이 회복과 치유를 경험했다고 간증했습니다. 아홉 번째 특징은 사랑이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실제로 도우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도움을 줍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한 사랑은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의 사랑은 조건적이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사랑합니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사랑합니다. 한 의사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자들을 무료로 치료해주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병원 운영에는 손해였지만 그들을 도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의술을 주신 것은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함입니다 하고 항상 말했습니다. 그런 그의 사랑을 받은 환자들이 큰 감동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다고 간증했습니다. 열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명예나 성공보다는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영광받으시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합니다. 이들은 성공했을 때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실패했을 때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 사업가는 사업이 크게 성공했을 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성공 파티 대신 감사 예배를 드렸고 수익의 상당 부분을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것을 잘 관리하겠습니다 라고 항상 고백했습니다. 그런 그의 겸손함을 본 직원들과 거래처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았고 그를 통해 복음을 듣게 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고 간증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세요.
성령님은 능력이나 현상이 아니라 인격체이십니다. 성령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매일 대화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노력하세요. 둘째, 죄를 철저히 회개하세요. 성령님은 거룩하신 분이므로 죄가 있는 곳에서는 역사하실 수 없습니다. 알고 있는 죄들을 모두 고백하고 버리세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것처럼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셋째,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세요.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과 생각을 채울 때 성령님께서 더 자유롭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해야 합니다. 넷째, 순종하는 삶을 사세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즉시 순종하세요. 작은 것부터 순종하는 습관을 기를 때 더 큰 것들에 대해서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순종이 사랑의 증거입니다. 다섯째, 기도 생활을 충실히 하세요. 성령 충만은 기도를 통해 유지됩니다. 매일 개인 기도 시간을 갖고 하루 종일 하나님과 대화하며 사세요. 여섯째, 찬양과 감사를 습관화하세요. 의식적으로라도 감사할 거리를 찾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찬양과 감사는 성령님을 기쁘게 하고 더 큰 충만함을 가져다 줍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찬양 중에 임재하십니다. 일곱째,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하세요. 사랑은 성령의 첫 번째 열매입니다. 의식적으로라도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섬기려고 노력할 때 성령님께서 더 큰 사랑을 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특징들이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열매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억지로 이런 특징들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성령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방해물들을 제거하면 됩니다. 죄는 성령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미움, 원망, 교만, 탐욕, 질투 등의 죄들이 우리 마음에 있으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 어렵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부터 이 절에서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습니다. 하지만 죄를 회개하고 깨끗하게 될 때 성령님께서 다시 자유롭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회개할 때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한 성도님은 오랫동안 성령 충만을 추구했지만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마음에 뿌리 깊은 원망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거에 자신을 해친 사람에 대한 미움을 품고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그 사람을 용서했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성령님의 임재를 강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부터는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들이 삶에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간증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특별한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님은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에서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약속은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도 신앙 경력이 짧아도 학력이 낮아도 사회적 지위가 낮아도 상관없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사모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한 할머니는 글을 잘 모르고 성경 지식도 많지 않았지만 항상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따뜻하게 대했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으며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런 할머니를 보며 많은 사람들이 저런 분이 진짜 성령 충만한 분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지식은 부족했지만 사랑이 충만했고 말은 서툴렀지만 진심이 전해졌습니다. 그 할머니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스러움입니다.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모습들입니다. 예의나 체면 때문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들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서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이 생수의 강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목마른 영혼이 시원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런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지 마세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시도록 마음을 열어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매일 아침 성령님, 오늘 저를 통해 역사해 주세요. 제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하루 종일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의식을 가지고 사세요. 말하기 전에 이 말이 성령님을 기쁘게 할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 행동하기 전에 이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까? 라고 점검해 보세요. 실수했을 때는 즉시 회개하고 다시 시작하세요. 성령 충만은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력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갈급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고 배고픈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는 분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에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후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목마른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성령님의 충만함이 넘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향기가 풍겨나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열 가지 특징들이 여러분의 삶에서도 자연스럽게 나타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